샬롬. 하나님께서 어제나 오늘이나 신실하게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삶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시편 오십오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아, 다윗이 원수에 의해서 고통당하고 있는 것을 어, 탄식하는 시입니다. 원수는 누구냐면은요, 다윗의 친구입니다. 다윗에게 가장 가까운 친구가 다윗을 배반을 했습니다. 이 고통이 얼마나 심했는지 차라리 비둘기가 되어서 광야에서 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오늘 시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수 같은 사람이 가장 친한 친구였다면 그 고통과 아픔은 더할 것입니다. 다윗은 이러한 고통이 있을 때 어떻게 이겨내는지, 어떻게 바꿨는지를 시편 오십오 편에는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했는지 보겠습니다. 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다윗은 기도하였습니다. 원수가 다윗을 공격하여 압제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는 삶으로 다윗은 나갔다는 겁니다. 오늘 시편 오십오 편을 탄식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고통, 아픔을요, 하나님 앞에 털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 앞에 가서 자기의 탄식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원수로 인하여서 고통당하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고 떨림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 원수를 그냥 이렇게 놔두십니까? 하면서 탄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믿음의 위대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위기에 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 이겁니다. 그의 삶이 기도하는 삶이었기 때문에 위기에서 기도로 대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도 여러 가지 위기가 오게 됩니다. 평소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기도하는 삶을 살게 되었을 때 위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내 마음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탄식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털어놓고 하나님 앞에 위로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다윗은 오늘 그렇게 하나님 앞에 위로를 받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친구의 배반 속에서 아픔이 커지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마음을 토로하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려움이 있을 때 누구에게 탄식하고 있으십니까? 하나님 앞에 탄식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가 참된 위로와 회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다윗이 이렇게 고통당하고 친구의 배신을 당할 때 어떤 모습이 또 있을까요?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요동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요동하지 않는 하나님이 다윗을 붙들면서 요동치지 않게 한다는 겁니다. 다윗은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를 굳건한 반석 위에 붙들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 속에서 사람들에게 요청하면서 나아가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께 맡기라. 그러면 너희가 요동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다윗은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무엇을 가지고 있냐면 하나님에 대한 신실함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변치 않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사람들이요, 위기가 왔을 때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내려놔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건가? 하나님이 계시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진가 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을 합니다. 근데 다윗은 친구가 원수가 되어서 공격할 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실함이 있습니다. 어, 다윗의 시를 보게 되면은요, 이러한 것들이 나와요. 하나님에 대한 신실함이 흐트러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위기 속에 있어서도 우리가 가져야 될 게 있다면 하나님에 대한 신실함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에서 다윗도 어려움과 고난과 고초를 겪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가장 친한 친구인 친구가 배신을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 속에서 다윗은 누구에게 나갔냐면 하나님께 나가 기도했습니다. 탄식하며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신실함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다윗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탄식하십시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놓지 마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일하십니다.